출전이다. 이렇게 가볼까? 마루님과의, 마루님도 지난번에 했었어. 이 노래 오랜만에 듣는다. 가리라고? 야, 근데 야, 이거 되게 웃긴 게요. 화면 가리지? 그러면 아, 뭐하세요? 화면 빨리 열으세요. 화면 열어. 아, 뭐하세요? 화면 가리세요. 어떻게 하라고! 야, 어떻게! 아, 그래. 아래 화면을 꺼. 이러면 해결됐네. 화면은 오픈하되 안 보이게 했어. 완벽해. 안 가리면 되죠. 이거는 이러면 안 가리고 안 보여줄 수가 있는 거야. 완벽한. 자, 카프 나비나죠? 아, 저거 에스퍼 있는데 이거 맞으면 죽는다고요. 얘 건 되게 아프거든? 그러면은 나도 같은 타입으로 막아주면 되지. 아래 화면이 안 보여요. 보이게 해주세요. 섀도우, 어? 어, 나 지금 화면 가렸는데? 뭐지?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섀도우볼이 먼저 나올 생각을 하지? 님 천재 아님? 어떻게 한 거임? 섀도우볼? 이건 버텨. 세레비 약점보험 줄까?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약보로 바꿀까? 아, 얘 은근 센데? 약점보험 줄까 이거? 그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딜이야. 뭐야 이게. 왜 이래. 데미지 왜 이래 너. 약점보험 줬었으면 잡았지 못했죠? 그래도 못 잡아. 약점보험 줄까? 이거 내구에 조정한 거 맞아요. 섀도우볼? <clears throat> 아! 에너지볼? 이건 죽을 수밖에 없다. 가리라고? 알겠어요. 가릴게. 미라클은 배틀 조금만 더 하다가 알까기 한 후에 미라클 갈 거예요.
노태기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패기님 별풍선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밑에 안 보여요.
밑에 안 보여요. <laughs> 안 감사해! 어떻게 하라고 나더러!
그냥 오픈하고 갈게. 봐! 양심껏 하죠. 우리는 양심껏 가는 거야. 시청자분을 믿고 양심껏 가겠습니다. 저는 양심껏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갑니다. 그냥 오픈하고 갈게요. 여태까지 최근에 그래 왔잖아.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반갑고요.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업과 즐겨찾기도 많이 부탁합니다. 아니, 안 달아. 님피아가 특방이 높다고 얘기하는데 바로 떨어졌어. 높다고 얘기하려고 하는데 떨어졌어요, 특방이. 루케리오? <gasps> 누렁이네, 누렁이? 얘 이거 매진해서 아이언헤드나 러스터 캐논 나오면 님피아 바로 광삭되는데요? 님피아 광삭되는데? 아, 할 수밖에 없어, 이건. 불펀에는 안 갈걸요? 불펀? 불펀에 안 갈 텐데, 님피아가. 블리펀, 안 가. 가면 말도 안 되죠? 이래서 말은 함부로 하면 안 돼. 상황을 보고! 이렇게! 어디 감히 사막 여우님께 일반 강아지 따위가. 한카리아스? 덤벼. 아, 잠깐만! 한카라고? 죽었다. 이거 망했다, 이거. 파괴광선 각이 아니라 지진 맞고 님피아 터지는 각이에요, 지금. 아, 근데 제트 드래곤 맞아. 아, 안 되네. 안 속네. 빨리 얘기했어야 됐었는데. 영린이나 제트 드래곤 드립 쳤었으면은, 아, 속아서 넘어갔을 수도 있었는데, 에이, 지진 얘기했어. 이게 큰일 났다고. 잘못 만났다고, 이거. 한카라고. <laughs> 한카인데 물 독타입에 독파리가 나왔다고. 여기서 물은 괜찮은데 독이 지면에 2배예요. 지금 한카 형이 치면은 독파리 그냥 바로 그냥 털리는 각이죠. 가볼까? 가자. 진짜. 아, 근데 얘가 물방이 약해요. 특방이 높지 물방은 약해. 독파리 지진 버티던데? 진짜로? 방어가 약해도 그 정도 버텨? 칼춤? 기띠구나, 기띠. 기띠구나. 여유 부리는 거 봐라.
얼어라. 진짜로? 맙소사! <laughs> 진짜 얼었네, 이게? 아니, 이게 어네? 아니, 이걸? 아니, 얼었어, 씨. 아니, 씨. 이걸 원해? 여러분 보셨죠? 이게 독팔이입니다.